여러분 안녕. 잠깐만요. 아, 죄송합니다.
그러나 이름을 올린 후보는 마흔여덟 명에 불과했습니다.
여러분 안녕. 오늘은요 되게 신나는 날입니다.
더민주의 공보물 표지에는 김종인 대표가 없습니다.
아, 거치대가 되게 안 좋네요. 할머니.
문재는 경제, 정답은 투표라는 총선 슬로건만 부각했습니다.
저 입술이 왠지 보란 것 같아, 화면에서. 근데 실제로는 이런 애가 돼요.
간판으로 내세운 비례대표 네 명 중에 김 대표가 지명한 후보는 없습니다.
이렇게 두 개만 앞에다 이렇게 놓고 이렇게.
국민의당은 안철수 공동대표의 말풍선에 낡은 정치와 싸우겠다는 핵심 메시지를, 정의당은 불평등을 지우개로 지우며 불평등 해소를 강조했습니다. 공보물 내용을 둘러싼 신경전도 치열해 수도권 삼 야당 후보가 상대 후보의 지역발전 예산 뉴스는 똥이라며 배포금지 가처분 신청을 내는 등 정초에서 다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.
아, 안 되네요, 거치대가. 그래서 어떡하지? 이렇게 들고 찍겠습니다. 여기 점이 보이는 정말 죄송합니다. 저 쌍꺼풀이에요, 진짜 쌍꺼풀.
각 정당의 티비 광고도 본격적으로 공개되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김새로입니다.
아, 이게 거치대가 소개하다가 끊겨가지고 삭제했어요, 그냥. 소개 안 하겠습니다, 거치대는.
전방위로 홍보전을 펼치고 있는데요.
근데 왜 거치대로 소개 안 하냐면요.
여기에는 자신의 노래 사연도 빼놓을 수가 없죠. 보통 인기 대중가요의 노랫말을 고쳐서 만드는 저작권.
안 하면요. 어, 저희 아빠께서 거치대를 소개하지 말으시라고 그러셔가지고 안 하겠습니다.
어떻게 하면 더 화제가 되고 강렬하게 유권자의 마음에 남을까 심혈을 기울여 만듭니다.
저 구찌 한진이랑 살라하다가 그냥 베이비도 하려고요.
광고와 로고송의 효과와 한계를 이번에는 김성원 기자가 짚어봤습니다.
베이, 구찌 컨디션 별로 좀 안 좋더라고요, 아예.
디스코 리듬을 새로 입힌 칠십 년대 인기가요.